하나, 둘, 얘들이 잘 자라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3구, 4구, 꽃대 나오네. 꽃대까지 해서 3구, 4구, 4구 이렇게 해서 3개, 4개, 5개. 너는 안 건드릴게. 여기가 저기에서 오늘은 제가 삼을 장갑도 안 가져왔고 오늘은 땅이 부드러울 겁니다. 얘들은 한번 사사히 한번 봐보겠습니다. 땅 진짜 부드럽죠. 얘들이 사는 데들은 땅이 부드럽더라고요. 자세가 안 됐다. 장갑도 안 가져오고 그래서 삼을 캘 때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다 끊기네. 원래 이렇게 캐면 안 되는데. 3, 4, 9. 이렇게 캐면 안 되는데. 4, 9. 산양산삼이었습니다.